하지만 일본은 여전히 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있어서 오늘 판결이 배상으로 이어질지는 여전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만 명에 달하는 징용 피해자들이 일본 기업의 배상을 요구하며 줄소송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 기업이 직접적인 배상을 거부할 경우에 일본 기업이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재산을 압류해서 집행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윤수영 기자입니다.
현재 법원에 계류 중인 일본 전범기업 관련 손해배상 소송은 모두 열다섯 건. 이천십이 년 시월 양금덕 할머니 등 피해자 다섯 명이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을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도 지난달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 회부됐는데 쟁점이 비슷해 승소 전망이 밝아진 셈입니다. 또 이번 확정 판결로 강제징용 피해자 이십삼만여 명이 잇따라 소송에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의 판결은 기업의 법적 책임을 확인했다라는 면에서 저는 세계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번 배상 판결에 따라 대상 기업인 신일철주금이 국내 포스코제철소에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삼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상대로 압류 절차에 돌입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또 피해자분들이 사법적인 절차에 하겠다고 하면 소송을 제기하는 방식이 있는 거고, 그 다른 절차를 기다려 보시겠다 하시면 기다려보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사망한 강제징용 피해자의 유가족도 피해를 입증할 증거 확보와 소송 채비에 나설 것으로 보여 대규모 소송전으로 비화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티비조선 윤수영입니다.